와, 이거 능이 아니야. 엄청 크네. 아, 벌써 능이가 많이 커졌구나. 와, 이거 하나 1kg 이상 나가겠는데. 능이 엄청 큽니다. 저희는 오늘 뭐 능이 하나도 못 봤는데. 아, 그렇죠. 능이 대물이죠, 능이. 아, 이제 능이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가을 장맛비가 그치고 며칠 사이에 기온이 많이 떨어져 오늘 산행을 하는 아침엔 바람이 서늘하고 계곡을 거슬러 올라 버섯 산행을 시작하는데 같이 온 형님께서 계곡을 건너다 물에 빠졌습니다.
아, 이거 물에 빠졌구나, 물에 빠졌어. 에이씨.
장화에 물을 쏟아버리고 양말에 물을 짜고 다시 산행을 합니다. 계곡가에 남색의 관암풀이 꽃을 피웠죠. 관암풀은 꽃이 용담처럼 생겼고 잎이 칼처럼 뾰족해 칼잎 용담으로 불리다 관암풀로 이름이 바뀌었죠. 물이 고여있는 바위에 파란 하늘과 숲의 나무들이 비치는데 이렇게 바라다 보는 숲도 아름답게 보입니다. 산을 한참 올라 이곳부터 어떤 버섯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는데 산이 무척 험하죠.
미끄러워요. 조심하세요.
제일 먼저 발견한 버섯은 참나무 주변과 참나무에 자라고 있는 뽕나무 버섯인데 그렇게 많이 달리지 않았죠. 뽕나무 버섯은 뽕나무 버섯 부치와 한 번 발생하면 무리를 지어 다발로 발생하는 것이 특징인데 올가을엔 별로입니다. 그리고 땅에 느타리가 몇 개 보입니다. 느타리는 죽은 나무에 자라는데 이렇게 땅에서 보이는 것은 땅속에 나뭇가지나 뿌리가 있기 때문이고 자루가 짧은 것이 특징이죠. 더 앞쪽엔 실비듬 주름버섯이 있죠. 실비듬 주름버섯은 식용버섯으로 맛이 좋으며 아랫면은 검은색이라 조금은 징그럽게 보이기도 하답니다.
야, 이게 송이 아니야?
한참을 산을 올라 산 능선에 도착했는데 바람이 불고 새소리만 들려오는군요. 커다란 참나무 높은 곳에 노루궁뎅이가 달려있는 것도 봅니다. 그리고 죽은 참나무 밑에 노루궁뎅이가 3개 달린 것도 볼 수 있었죠. 노루궁뎅이는 생으로 먹을 수 있는 버섯이고 베타글루칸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이며 암세포 증식 억제 효과 및 항돌연변이 등의 항암 효과가 있고 알코올 분해를 촉진하는 효능과 간보호 효과가 있어 간염, 지방간, 간암 등 간질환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나무가 갈라진 곳에도 노루궁뎅이가 자라고 있는 것도 봅니다. 그리고 땅에는 송이 이름이 붙여진 버섯 할미송이가 있군요. 할미송이는 색이 다양하고 색 변화가 심해 버섯 전문가가 아니면 쉽게 구분을 할 수 없는 버섯으로 식용버섯이며 생식하면 중독되고 위장계통에 중독을 일으킬 수 있다 하죠. 할미송이는 혈전용해 작용이 있다고 알려진 버섯입니다. 여기서 할미송이와 비슷하게 생긴 독버섯 삿갓 외대버섯을 살펴보도록 하죠. 삿갓 외대버섯은 독이 강한 버섯으로 무스카린, 무스카리신, 호린 등 맹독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이 버섯을 먹고 구토와 설사 그리고 심한 복통을 일으켜 사망한 예도 있다고 하니 조심해야 할 버섯입니다. 저기 돌틈 사이에 오렌지색이 나는 버섯이 있죠. 이 버섯은 오렌지 대 접시버섯으로 생김새가 접시처럼 생겼고 식용이나 독성 여부는 밝혀지지 않은 버섯인데 너무 예뻐 이 버섯을 보면 한 번은 꼭 쳐다보고 가곤 하죠. 저 앞쪽 가파른 곳에 죽은 황철나무에 약용버섯인 상황버섯이 달려있군요. 나무 하나에 상황버섯이 꽤 많이 달려있는데 진한 황금색을 띠고 있어 보기에 좋죠. 바로 옆 부러진 나무에도 상황버섯이 몇 개 자라고 있네요. 황철나무는 뿌리채 뽑히지 않고 부러진 나무에는 상황버섯들이 잘 자라기 때문에 부러진 나무를 보면 꼼꼼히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무가 부러진 것을 뒤집어 보면 아래쪽에도 상황버섯이 많이 달릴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옆쪽 부러진 나무를 뒤집어 보니 편편형 상황버섯이 두툼하게 자란 것도 볼 수 있었죠. 그동안 많은 비가 내려 버섯들은 볼 수 없는데 수원 무당버섯은 군락을 이루어 자라고 있군요. 수원 무당버섯이 워낙 많아 발에 밟힐 정도이며 이 버섯은 식용이나 독성 여부가 밝혀지지 않은 버섯이고 아래쪽에 붉은 무당버섯도 있는데 이 버섯도 식용이나 독성 여부가 밝혀지지 않았고 식용을 하는 무당버섯류들이 있는데 버섯이 잘 부서지기 때문에 별 관심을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야, 이 표고를 올해 처음 본다, 야.
또 뭐지?
입에 올해 처음 보는 거야. 아, 참.
아, 이쁘네.
산에 그렇게 다니더니 올해는 처음 한번 보네, 표고. 야, 여기, 그러게.
딱 먹기 좋을 때네, 그죠?
올해 표고가 흉년이라 산속에서 보기 쉽지 않더군요. 형님께서 표고를 그 자리에서 맛을 봅니다.
되게 맛있는데?
맛있죠?
야, 좋다. 좋구만, 아주. 이 도시에서 바로 나가는 표고 이렇게 생으로 처음 먹어보나 보다, 진짜. 여기 와가지고. <laughs> 야, 표고, 이 야생 표고 구경도 귀하지만은 먹는 건데 진짜 이거 생으로 처음 먹어보나 보다. 맛있네. <laughs>
몇 시간 산행 후 계곡가로 하산을 합니다. 하산을 거의 다 했을 때 산에서 능이를 땄다는 분을 만났는데 능이가 엄청 크다며 보여주시네요.
와, 이거 능이 아니야. 엄청 크네. 아, 벌써 능이가 많이 커졌구나. 와, 이거 하나 1kg 이상 나가겠는데. 능이 엄청 큽니다. 저희는 오늘 뭐 능이 하나도 못 봤는데. 아, 그렇죠. 능이 대물이죠, 능이. 아, 이제 능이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강원도 높은 산에도 능이가 나오는데 갑자기 많이 컸군요. 산행 후 저녁으로 노루궁뎅이와 표고로 삼겹살을 구워 먹으며 오늘 산행 여기까지입니다.